오늘 여기서 어떤 큰 행사를 한다고 해서 궁금해가지고 와봤는데요. 생각보다 진짜 크게 준비한 것 같아요. 준비된 선물도 많고 가운데 인형탈 쓰신 분이 돌아다니시거든요. 엄청 귀여워서 좋습니다.
이거 참여하면서 세 가지가 좋았는데요. 첫 번째는 우리가 등록금이 어떻게 쓰이는지 궁금한데 이렇게 쓰이는구나 알게 되었고, 두 번째는 보니까 학생분들 말고도 교직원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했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하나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느낄 수 있었고, 마지막으로는 이거 해주시는 행사 관계자분들이나 학생분들이 너무 친절하셔서 좋았고 뜻깊었어요.
사실 잘 알지 못하던 점도 있고 어떤 활동을 하는지 모르던 점도 있는데 돌아다니면서 직접 체험해보고 보니까 대학 혁신 지원 사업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
CU 타임에 이제 널널한 시간대에 이런 다양한 학교 부서들이 있는 것도 알게 되었고, 이제 많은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많은 학생들이 참여해서 좋은 것 같아요.
장애 학생들 도와주는 게 있잖아요. 저기 가서 휠체어 한번 타봤었는데 생각보다 이게 방향을 트는 게 한 번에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갖고 이거 이번에 깨달았으니까 저기가 제일 기억에 남았다고 생각합니다.
학생 상담센터에서 응원하는 메시지를 담은 글을 적는 부스가 있었는데 저도 응원을 받고 사람들한테도 응원을 해줄 수 있어서 기억에 남아요.
가장 기억에 남았는데 제가 몰랐던 그 활동들과 장학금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어서
기억나는 거는 글로벌 언어 교육 지원팀 기억에 남아요. 주사위 굴렸는데 버블이 5번이나 나와가지고 기분이 좋아서 기억에 남아요.
저는 취업자격 부스가 되게 기억에 남아요. 퀴즈 맞추고 하는 게 되게 기억에 남았어요.
이런 행사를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코로나 학번이라서 많이 몰랐는데 막상 이렇게 행사 참여하니까 제가 더 어렸을 때 이런 행사들이 많았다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습니다.
내년 행사도 지금처럼 재밌는 행사들 많이 했으면 좋겠고, 특히 사진 찍는 게 너무너무 추억인 것 같아서 내년에도 꼭 했으면 좋겠어요.
이 부스들도 많다고 생각은 드는데 학생들한테 설문조사 같은 걸 해서 학생들이 좋아하는 부스가 한두 개 정도 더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행사에는 되게 다 만족스러웠는데 약간 자리가 더 넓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
학생들과 교직원분들이 훨씬 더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활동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
운명적이다. 신기한데? 혁신데이에서 정말 즐거운 추억을 만들었습니다. 신기한 경험하고 어서 오세요. 혁신사업 지원단은 신기한 무궁무진하다.
혁신으로 가득 찬 조선대 신난다.
혁신적인 아이디어는 신나는 일이다.
혁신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신속한 실행 속에 피어난다.
혁보세도 다시 깨어날 신나는 혁신 DAY 파이팅!
좀 더 나아갈 수 있는 도전, 새롭게 도전.
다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
달콤한 만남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순간.